Sponsored 지상파 삼 사 특보로 일부 편성 변경, 섹션 t v 심야 방송 엠비씨, 케이비에스 원티비, 에스비에스가 뉴스특보 체제로 긴급 전환되며 편성이 일부 변경됐다. 삼 일 오후 엠비씨, 케이비에스 원티비, 에스비에스 지상파 삼 사 채널은 북한의 육 차 핵실험으로 추정되는 지진 감지와 관련한 뉴스를 속보로 전했다. 세 시 삼십 분께는 대륙간 탄도로켓 임 장착용 수소탄 시험에서 완전 성공했다는 북한 조선중앙티비의 중대 발표도 내보냈다. 이번 육 차 핵실험은 히로시마 원폭의 세 배 규모로 추정된다. 이에 따라 엠비씨는 섹션 t v 연예통신의 방송시간이 기존 방송시간인 오후 세 시 사십오 분 방송에서 오후 열한 시 십 분으로 편성이 이동됐다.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도 방송 중이거나 방송 예정인 프로그램이 일시 중단했다. 한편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는 뉴스특보로 청와대 공식 브리핑을 내보냈지만 최근 제작 거부 사태로 인해 청와대 영상기자단에서 제외되며 이 상황을 전하지 못한 엠비씨는 신비한 티비 서프라이즈를 내보내기도 했다. 이스타 최보란 기자 알에이엘 육일삼 골뱅이 와이티엠피엘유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 copyright 이에스 탑뉴스.